내 나이가 어때서 에스엔에스로 제이 인생 연 실버스타. 미쳤어, 내가 미쳤어. 이것은 율동인가 안무인가. 우리가 기억하는 시대를 풍미했던 관능적인 몸짓과 차이가 있다. 그렇지만 손으로 얼굴을 쓸어내릴 때 누구보다 진지한 표정이다. 게다가 정확한 박자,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이 귀엽기까지 하다. 최근 케이비에스 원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한 칠십칠 세 지병수 할아버지다. 종로 멋쟁이로 자신을 소화한 지 할아버지는 손담비에 미쳤어에 부르며 춤을 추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클립 영상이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네이버 캐스트 케이비에스 안테나에 게재된 클립 영상은 공개 일주일이 지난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이백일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화제의 인물이 된 지 할아버지는 지난달 이십구일 케이비에스 투 연예가 중계를 통해 원곡의 주인공인 손담비와 콜라보레이션 무대도 선보였다. 각종 방송 출연은 물론 광고계 러브콜도 받고 있다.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노년 스타가 뜨고 있다. 처음부터 스타는 아니었다. 평생 엔터테인먼트와 무관한 업에 종사하다 뒤늦게 숨겨놨던 끼를 발산한 사례들이다. 지할아버지를 비롯해 천구백사십칠 년 생인 유튜버 스타 박막례 할머니, 육십 대에 데뷔한 모델 김칠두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사진 김칠두 할아버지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의 힘으로 제이의 인생 활짝. 박막례 할머니는 유명 크리에이터 중 한 명이다. 손녀 김유라 씨가 할머니와의 호주 여행기 영상을 이천십칠 년 일월 유튜브에 올린 것이 시작했다. 식당을 운영하는 할머니의 건강을 위해 시작했다.
이 년 만에 구독자 수 팔십만 명을 넘어섰다. 막 대충 만드는 국수 레시피는 삼백오십만 조회수를 넘었다. 인기 드라마 케이비에스 투 하나뿐인 내 편 리뷰 영상은 일 개월 만에 이백오십만 조회수를 바라보고 있다. 사투리와 비속어가 뒤섞인 거침없는 멘트가 특징이다. 솔직함 속에 묻어나는 따뜻함과 관록이 뭉클함을 안길 때도 있다. 김칠두 할아버지는 천구백오십오 년생이다. 지난해 데뷔한 병아리 모델이다. 식당을 운영하다 접은 그는 딸의 권유로 모델 아카데미를 다니기 시작했다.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은 그에게 모델은 젊은 시절의 꿈이었다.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에 이국적인 외모, 흰 머리 듬성듬성 섞인 장발 때문인지 주름조차 힙하게 보인다. 다양한 브랜드를 섭렵하며 주목받는 모델로 떠오르고 있다. 사진 박막례 할머니 캡처. 신선함의 열광 세대 차이 극복의 키. 이들의 공통점은 에스엔에스다. 지담비 열풍은 클립 영상의 힘이 컸다. 케이비에스는 에스엔에스에서 클립 영상이 회자되자 손담비 비교 영상, 미방 영상, 관객샷 없는 버전, 세로캠 등 다양한 버전을 재생산했다. 영상 콘텐츠는 에스엔에스 등으로 확산돼 화제성에 불을 붙였다. 박 할머니는 유튜브, 김 할아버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활발히 활동 중이다. 기존 스타 스타 시스템이라면 이들의 탄생은 불가능에 가깝다. 훈련 기간 등을 이유로 나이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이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자가 점점 어려지는 배경이기도 하다. 달라진 미디어 환경이 은퇴를 앞둔 실버스타들에게 세계를 열어준 셈이다. 젊은 세대가 실버스타를 빠르게 발굴하고 뜨겁게 소비한다는 점도 흥미롭다. 우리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처럼 친근한 실버스타들이 기성세대 권위주의라는 편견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사는 모습이 신선하다는 반응이다. 중장년층은 체면을 내려놓고 유쾌하게 살아가는 동년배들에게 부러움을 표한다. 일종의 대리 만족이다. 혐오로까지 번지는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는 역할도 한다. 박 할머니는 지난 일월 게재된 막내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식당 편에서 키오스크만 노인 패스트푸드 가게를 찾는다. 카드 없고 기계 못 만지면 먹지도 못하느냐고 역정을 낸다. 작은 글자와 낯선 용어 탓에 기계를 한참 바라보다 시간 초과에 걸린다. 유쾌한 영상이지만 노년층의 디지털 소울을 되짚는다. 해당 영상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생각나 속상해서 울었다. 많은 걸 생각하게 한다는 댓글이 달렸다. 사진 김칠두 할아버지 에스엔에스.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모습. 고령화 사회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기도 하다. 드라마, 예능 등 노년의 삶을 조명하는 콘텐츠도 급격히 늘었다. 지난달 십구일 종영한 제이티비씨 드라마 눈이 부시게는 알츠하이머에 걸린 칠십 대 여성의 이야기를 담았다. 한국 드라마에서 타자화됐던 알츠하이머 환자를 중심에 놓고 섬세하게 그려냈다는 점에서 호평받았다. 실버스타의 탄생도 이와 맞물려 있다.
하재근 대중문화평론가는 이번 지담비 열풍에 대해 아이돌 음악을 진정으로 즐기는 어르신의 모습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신선한 풍경이라며 이 같은 사례가 반복된다면 노년층과 젊은 세대가 서로 머나먼 존재가 아니라 친근한 가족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